장윤정이를 좋아했다고 내가.
근데 결혼했어.
그것이 아니고
장윤정이가 애가 벌써 둘일 거야. 예, 갖고 남편도 내가 봤어. 근데 네가 그를 그래서 쌌어.
나도 봤어 남편.
다 좋아하고 머리끄댕이 잡고 했구만. 그래갖고 연락 안 했어.
그것이 아니고 내가 장윤정이를 좋아했다고.
응. 그러니까 결혼을 했다고. <laughs> 애가 둘이다니까. <laughs> 젊은 사람이 그러고 하면 안 되지. 결혼했다니까는. 몰라, 모르고 있을까 봐. 얘기하는 거.
그, 내가 장윤정이 팬이었다고 팬이었다고.
어, 어, 팬, 팬이라고.
근데 이, 이제는 내가 이 명아 이모를 너, 너무 좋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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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